안녕하세요. 임승우 목사님의 묵상 시편 백십구 편 백이십구 절에서 백삼십육 절 열일곱 번째 연 폐. 제목 시인의 하염없는 눈물의 이유. 그들이 주의 법을 지키지 아니하므로 내 눈물이 시냇물같이 흐르나이다. 시편 백십구 편 백삼십육 절. 내게 일어났던 일들. 천구백칠십구 년에 마크 핀리 목사님이 한국에서 가졌던 전도회의 총주제가 놀라운 발견이었습니다. 저는 성경 예언과 고고학적 발견을 연결하여 해석하는 놀라운 성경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따라 살기로 결심했었습니다. 주의 증거들은 놀라움으로 내 영혼이 이를 지키나이다. 백이십구 절. 제가 성경 말씀을 열자 빛이 비쳤습니다. 우둔했던 마음이 하늘의 빛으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성경과 예언의 신의 말씀을 조금씩 읽어가며 그 뜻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눈앞이 환해진 그 느낌을 지금도 기억합니다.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 백삼십 절. 저는 성경 말씀을 더욱 사모하게 되었습니다. 열리는 집회마다 참석해서 말씀에 몰두했고 설교 노트에 적고 시간이 날 때마다 그것을 틈틈이 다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의 신앙을 꼼꼼히 공부하고 신약 성경을 다 읽고 줄을 치며 읽고 공백에 메모하며 읽었습니다. 구약 성경을 읽어가며 이해가 어려운 부분이 나오면 목사님께 끊임없이 질문하고 토론했습니다. 내가 주의 계명들을 사모함으로 내가 입을 열고 헐떡였나이다. 백삼십일 절. 저는 예수라는 이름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말씀이 내 삶에서 역사하게 되었고 안식일을 준수하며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으로 침례도 받았습니다. 예수님이 베푸시는 은혜가 옛적의 나를 주님께로 돌이켜 주었습니다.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베푸시던 대로 내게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백삼십이 절.
저는 주의 말씀에 굳게 서기를 바랐습니다. 죄악이 왜 죄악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이전에 좋았던 것들이 사실은 얼마나 정결하지 못한 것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음식물 섭취 습관, 언어 습관, 마음의 생각, 일의 동기, 장래의 직업, 결정의 이유 등의 나의 욕심, 부정한 문화의 영향, 사탄의 기만이 뒤섞여 있다는 것을 점점 더 알게 되었습니다. 죄악이 저를 주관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 더욱 커져만 갔습니다. 나의 발걸음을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어떤 죄악도 나를 주관하지 못하게 하소서. 백삼십삼 절. 부정한 음식을 먹지 않자 집과 학교에서 우려와 조롱의 소리가 들렸습니다. 토요일에 학교 수업을 받지 않자 착했던 아이가 이단에 빠졌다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부모님의 반대로 고등학교 삼 학년 한 달 다니다가 결국은 학업을 중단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끝내 안식일을 준수하도록 저를 도와주셨고 삼육학교로 전학함으로 계속 학업을 이어가 목회자의 길을 가도록 도와주셨습니다. 사람의 박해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법도들을 지키리이다. 백삼십사 절. 저는 지속해서 주의 말씀을 통해 놀라운 은혜의 빛을 보았습니다. 그 말씀을 통해 주의 얼굴을 한 번씩 엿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을 돌보셨던 주의 인자하신 얼굴이 저를 늘 지켜 보호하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말씀에서 주님의 얼굴과 행하심과 말씀을 알아가는 과정은 정말 큰 기쁨이었습니다. 그 기쁨은 제가 말씀을 순종하는 절대적인 힘이 되곤 했습니다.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율례로 나를 가르치소서. 백삼십오 절. 하염없는 눈물. 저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가장 안타깝습니다. 주님이 베푸신 은혜와 사랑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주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이 정말 불쌍합니다. 그들이 주의 법을 지키지 아니하므로 내 눈물이 시냇물같이 흐르나이다. 백삼십육 절 라고 말한 시인의 하염없이 흐르는 안타까운 눈물의 의미를 조금은 알 듯도 합니다.
저의 사랑하는 혈육들과 지인들을 돌아보며 예수님이 멸망하는 예루살렘을 향해 소리내어 우셨던 그 울음의 깊이를 조금은 헤아리고 있습니다. 기도. 오늘 저의 눈물을 그치게 하소서. 아멘.